딴 거 건들지 말고 알겠지?
빨리 화이팅하지 뭐하냐 지금.
저거 저 삼촌이 어떡해?
그래서 지금 찍으면 돼. 고! 스탑.
아빠 우리는 매아이야.
어?
3아이야. 3아이. 3아이.
하마이가 뭐야?
와. 지한이 형이랑
반대!
근데 이거 있잖아요, 삼촌 너무 너무 먼 것 같아요.
아까 지금 모르겠어. 점수를 못 물어봐갖고. 됐다, 뛰어라! 지한이!
안돼, 안돼, 안돼.
바짝!
지한이 때려 그냥!
오.
너 그 얘기하면 나한테 맞는 거야.
유나 이거 슈팅, 유나 이거 슈팅 나오기 전에 네가 가야 돼.
유나!
몸 던져야 돼.
침 뱉어 나오면 저쪽 가서.
계속 뱉어. 바닥에 뱉어 괜찮아.
뱉어!
바닥에 뱉어도 돼. 천천히 해, 천천히. 잡아놓고. 너 23, 너 23. 책임져, 23 책임져, 23 책임지라고.
붙어! 패스 못 주게 붙어!
바짝!
넘기기 하러 왔나?
한 번 더. 차분히. 그렇지. 줘. 아, good, good, good. 좋아, 좋아, 좋아. 자리 잡아, 자리 잡아.
삼촌 전화 와요.
여보세요? 여보세요? 예, 예.
앞으로 앞으로.
아, 네네, 문자 주세요.
야, 시야 체크해.
네네, 알겠습니다. 네. 눌렀어? 눌렀지. 그거 왜 줘?
뒤로 가, 겹쳐있다! 겹쳐있잖아!
차, 차, 차. 차야지. 바짝! Good! 자리 잡아, 자리 잡아. 23 책임져, 23 책임져, 23.
야, 유나 너 벌려 있어.
10.
야, 유나 23번.
너 10. 너 10.
뭐야? 아니 아니야 나.
넘겨야 돼. 그렇지. 그렇지. 아. 그냥 때려. 그렇지.
가! Go! Go!
야. 아.
그런 거 안 잡아도. 그렇지, good.
다리 아파.
천천히, 천천히.
앞으로 가, 점점 앞으로 가, 빨리.
어? 바짝!
시안이, 시안이, 시안이.
끝까지 끝까지.
해! 자신 있게. 그렇지! 해결! 아! 킥 길어, 킥 길어, 킥 길어, 킥 길어! 움직여! 그래! 좋아! 좋아, 좋아, 윤희 좋아! 오. 오케이, good. 천천히 해, 수현아. 천천히, 천천히 해. 빨리 안 해도 돼. 천천히 해. 에?
빨리 빨리 얘들아 빨리. 시간 너무 없어. 아니야.
거기 안 봐도 돼.
내 손.
그렇지.
고개 들어. 움직여!
아무나 붙어야 돼 우선.
어?
때려! 오케이! 오케이!
아, 나 못 찍은 것 같아.
좋아, 좋아.
조용히 넣는 거. 흥분해가지고. 조용히 넣는 거 못 찍은 것 같아.
아니야, 찍혔을 거야. 여기 찍혔잖아. 좋았다, 패스 좋았다.
저 방금 손 전체로 나왔는데 괜찮아요? 삼촌?
어?
저 방금 손 전체로 아예 다 나왔는데 괜찮아요?
어. 어이!
어!
잡아! 오케이! 아진구! 왜?
아직 5개 막았어.
오, 잘 찼다.
우리 거 우리 거 들으리.
내비둬!
응.
바짝이야. 도현 네 거야. 너한테 온다.
맞아 맞아.
오케이. 해, 해, 해!
호두.
오케이, good. 천천히, 천천히. 천천히.
천천히. 흥분하지 마, 흥분하지 마.
바짝. 때리고. Good. 아! 아! 아, 이거 발 안 닿았어.
나 라이브가 안 되고 있는 것 같은데? 10초에 멈춰 있는데 맞아?
어, 맞아. 되고 있어.
자, 끝까지 달려, 끝까지. 얘들아, 사람, 사람.
천천히.
야, 도현아, 약간 뒤로 쳐줘.
내려, 내려, 내려. 킥 길잖아. 오케이, good. 오케이, good. 천천히, 천천히. 시간 다 써야 돼.
좋아요. 골대에 붙여.
오케이. Go! 바짝. 아유. 툭.
왼쪽 아.
버려, 버려. 김도현 자신 있게. 왜?
야, 붙어. 넘어갔다. 그렇지.
때려봐. Good shot!
열리면 싸야지.
오케이.
너 왜 나왔어? 이 해봐. 아, 해봐. 안 아파? 혀로 이렇게 해봐.
삼촌,
이빨.
엄마, 나 이따, 엄마, 나 이따 이거 빼야 돼.
아, 흔들리면 빼야지.
어? 빼야지. 많이 흔들리면. 야, 많이 흔들리잖아.
바로 가야 돼, 바로.
이게 계속 옆으로 치아가.
오케이. 사이. 그렇지. 좋아. 괜찮아.
응.
네 건데.
그렇지.
무릎까지
도현이도 있잖아. 그렇지. 또
어, 뭐야? 왜? 아, 나갔다.
벌려, 벌려. 시현 앞으로.
오케이.
윤이 어디 갔지?
집중해, 집중해. 얼마 안 남았다.
어? 안 들어.
손 다? 손 다?
안다, 안다, 안다.
오.
아이고, 안다. 아유.
에이씨, 조금 해가지고 씨. <laughs> 다들 씨. 빨리 해!
뭐해, 뭐해, 뭐해?
괜찮아, 괜찮아. 야, 괜찮아, 괜찮아.
방금 뭐 한 거야? 왜 가만히 있어?
우리가 해야 돼. 아진이 건드렸잖아.
아, 아, 그럼 아진이가 또 못 차?
나온 거야. 해야 돼. 아진이가 어.
아.
Good 슛!
그렇지.
우리 거 아니야?
우리 볼. 자, 빨리, 빨리, 빨리.
오케이.
시안아, 골대 들어가.
손 안 닿아요. 손 안 닿아요.
이거 YS가 도와줘야 돼.
어?
오케이!
이거 어떻게 꺼? 이거 어떻게 꺼? 그냥 꺼?